오늘은 내가 생각하는 내가 진짜 내가 되는 이유를 영적인 관점에서 설명해 볼게. 우리는 하나의 의식이라고 했잖아. 그저 다른 인간 개체로서 경험을 하고 있을 뿐이라고. 그런데 그 의식은 두려움에 가려져 있고, 두려움에 가려진 의식은 두려움이라는 필터를 통해서 세상을 바라보게 돼. 그래서 고통을 받는 거지. 그런데 그 두려움을 걷어내면 에고에 동기화된 내가 아니라 참된 존재로서의 내가 되어서 우리 의식의 본질인 즐거움, 행복, 평화로서 세상을 경험할 수 있게 되는 거야. 그 상태에선 이 세상의 모든 것, 그러니까 이 우주를 함께 창조해내는 공창조자라고도 할 수 있지. 그리고 그게 사실은 인간의 본질이야. 어떤 사람은 부처라고도 하고 어떤 사람은 신이라고도 하는 높은 진동에 혹은 비어있는 상태. 내가 바로 행복으로서 존재하니까 세상도 행복으로서 경험이 되는 거야. 사실 그래서 영적인 관점에서 보면 우리는 자신을 바꾸는 것이 아니라 원래대로 되돌아가는 것이지. 이를 위해서 수행할 수 있는 방법 여러 가지를 소개해 볼게. 첫 번째, 명상. 당연히 나는 명상을 처음으로 소개하겠지? 명상을 왜 해야 하는지는 내가 다른 영상에서도 설명했지만 명상은 우리를 본질적인 상태로 돌아가게 도와줘. 그리고 그 상태는 바로 비어있는 상태. 마음이 만들어낸 두려움, 에고, 아집, 고통이 아니라 그 아래에 숨어있는 텅 비어있는 그 상태로. 명상을 어떻게 하는지 궁금한 사람들이 있을 텐데 사실 명상은 어떻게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명상의 본질은 그 방식에 있는 것이 아니라 비어있는 진짜 나를 알아차리는 것은 모두 명상이 될 수 있거든. 그래서 내 채널이나 다른 채널의 명상 가이드를 들으면서 해도 좋고 아니면 그냥 눈 감고 호흡해도 좋아. 그 호흡에 집중하면서 지금 존재하는 나를 알아차리는 거야. 어떤 생각들이 마구 떠오르면 그건 잘못된 게 아니고, 아, 나한테 지금 이런 생각들이 떠오르는구나 라고 알아차리면 돼. 나는 특히 격관 명상을 좋아하는데 이건 호흡이 아니라 호흡이 없는 비어있는 상태에 집중하는 명상이야. 들숨과 날숨 그 사이 찰나야. 숨을 들이쉬고 내쉬는 그 사이 찰나에 잠깐 비어있는 순간이 있거든. 나는 시간을 따로 내기 어려울 때는 이 방법으로 자주 명상을 해. 특히 부정적인 감정이 올라올 것 같을 때 중간에 잠깐 멈추는 호흡을 하면 다시 원래의 나로 돌아갈 수 있어. 명상을 하면서 내가 누구인가를 에고가 붙여주는 이름이 아닌 지금 존재하는 나 자체로서 느껴보는 거야. 두 번째, 직관 받아들임 훈련. 우리의 직관은 아주 중요한 정보를 항상 주고 있어. 그런데 두려움에 휩싸여 있을 때는 그 직관이 주는 정보들을 받아들이기가 어려워. 특히 직관은 생각이 아니라 몸의 감각으로 먼저 와. 영어로 그래서 gut feeling이라고 하지. 갑자기 몸이 불편하다면 직관의 신호일 수 있어. 그래서 어떤 사람 앞에서 혹은 어떤 선택 앞에서 이유는 잘 모르겠지만 속이 불편하거나 어깨가 수축이 된다거나 아니면 혹은 반대로 가슴이 뻥 뚫리는 기분이 든다거나 등등 이런 나의 반응을 한번 체크해봐. 그리고 나중에 일기에 어떤 상황에서 나의 몸이 어떻게 반응했는지를 기록하는 거야. 그리고 나중에 그 직관이 맞았는지 틀렸는지 확인해 볼 수 있겠지. 이 직관을 잘 느끼려면 당연히 마음이 복잡한 상태에서는 잘 안 될 거야. 그래서 가끔 평소에 멍 때리는 시간으로 생각을 비워보는 것도 좋아. 이런 기록과 확인, 또 멍 때리는 시간들을 반복하다 보면 나의 직관만 따라도 만족스러운 선택을 할 수 있는 때가 올 거야. 세 번째, 파동 정렬 훈련. 모든 것은 에너지니까 특정한 주파수를 띠면서 움직이고 있어. 데이비드 호킨스 박사의 의식 상태 구분에 따르면 주파수가 낮을수록 불쾌한 감정이고 높을수록 자유로운 본질에 가깝다고 해. 그러니까 우리 의식을 높은 주파수에 맞추는 훈련을 하는 거야. 내가 지금 높은 주파수의 상태인지 낮은 주파수의 상태인지 생각을 해봐. 내가 지금 수치심, 두려움, 분노에 가까운지, 사랑, 평화, 자유에 가까운지, 그리고 나의 주파수를 높인다고 생각하면서 지금 그런 상태라고 느껴보는 연습을 하는 거야. 나는 사랑이다. 나는 자유다. 나는 평화다. 라고 생각하는 거지. 네 번째, 감정 받아들임 훈련. 내가 영상에서 하는 이야기들을 가끔 오해해서 감정을 느끼는 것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지만, 그런데 감정을 이미 느꼈다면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감정은 억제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나침반 같은 존재거든. 그 감정이 향하고 있는 곳이 어디인지를 살펴보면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내가 무엇이 두려운지 알아보는 데 도움이 돼. 그러려면 일단 감정을 느낄 때 충분히 받아들이는 게 필요해. 기분이 나쁠 때, 으, 기분 나빠. 근데 율리아가 이런 감정은 느끼면 안 된다고 했는데 느끼지 말아야지! 라고 하는 게 아니라, 어, 지금 나한테 불쾌한 감정이 드네?
나한테 지금 무슨 감정이 들고 있는 거지? 라고 생각해 보는 거야. 분노인가? 수치심인가? 역겨움인가? 소외감인가? 구체적으로 무슨 감정인지 파악해봐. 그리고 받아들여. 아, 나는 이런 상황에서 이런 감정을 느끼는구나. 그러면 그 상황이랑 관련된 어떤 두려움이 나한테 있다는 거겠지? 그 두려움이 구체적으로 무엇일지, 왜 나한텐 그런 두려움이 생겼을지, 그 두려움이 과연 사실일지, 그 두려움을 깨기 위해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지 일기장에 써보는 거야. 이렇게 부정적인 감정을 받아들이고 온전히 느끼면 오히려 두려움을 깨고 그 감정을 덜 느낄 수 있게 될 거야. 다섯 번째, 의도를 선언하고 체화하고 감사 표현하기. 내가 생각하는 내가 진짜 내가 되니까 매일 아침 그렇게 되고자 하는 나의 의도를 설정해. 그리고 나 스스로한테 선언하는 거야. 명상을 하면서 되뇌어도 좋고 거울을 보면서 하는 거울 작업을 해도 좋아. 이때 그 의도는 항상 나로 시작하는 문장이어야 해. 내가 나에 대해서 하는 말의 효과가 아주 강력하거든. 그리고 이젠 이걸 체화하는 거야. 이미 그런 사람처럼 살아. 그런 사람들이 할 만한 선택을 하는 거야. 그리고 항상 마무리는 감사하기. 왜냐면 나는 이미 그런 사람이잖아. 그런 사람은 왜 안 될까라는 조급한 마음이 들까? 아니면 이렇게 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라는 마음이 들까? 삶의 모든 과정이 결국 네가 가야 할 곳으로 데려다 줄 거야. 그러니까 그 모든 과정, 매 순간에 감사하면 돼. 여섯 번째, 자연과 하나 되기. 자연은 우리 본질을 그대로 보여주는 곳이야. 그래서 우리가 본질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돕는 곳이기도 하지. 숲, 바다, 하늘을 바라보면서 그 공간에 함께하는 시간을 가지는 거야. 이때 나와 자연을 분리된 존재라고 생각하지 말고 하나라고 생각을 해. 나무, 풀, 꽃을 직접 만지면서 말을 걸어보는 것도 좋아. 나는 바람에 흩날리는 나뭇잎을 볼 때면 나무가 마치 나에게 안녕, 너 여기 있구나 라고 말을 거는 것 같아서 지금 내가 현재 이곳에 있음을 잘 느낄 수 있게 되더라고. 요즘 유행인 맨발 걷기도 자연을 느끼는 좋은 방법이겠다. 일곱 번째, 창조하고 표현하기. 우리가 지금 이 순간에 몰입할 수 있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언가를 창조하는 거야. 무엇이든 좋아. 누군가 시켜서 하는 생산 활동이 아니라 춤을 추거나 그림을 그리거나 노래를 하거나 지금 나처럼 영상을 만들거나 나의 본질을 내 신체 밖으로 연장하는 무언가, 나를 이 세상에 남기는 무언가를 할 때 우리는 현존할 수 있고 우리의 의식을 확장시킬 수 있어. 결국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은 우리 안에 있는 신성으로 창조해낸 것들이잖아. 그리고 그것이 얼마나 아름다워? 그 아름다운 것들이 사실 결국은 우리의 모습이거든. 그러니까 아름다운 나, 아름다운 너, 그 자체로 존재하는, 표현하는, 창조하는 시간을 많이 가져봐. 오늘은 내가 내가 생각하는 내가 진짜 내가 되는 이유를 영적인 관점에서 바라보고 실천법도 설명해 봤는데, 지난번에는 내가 과학적 근거와 수행 방법을 올렸지. 그런데 사실 과학도 영성을 설명하려는 인간의 시도에 불과하기 때문에 두 가지의 구분은 무의미해. 그래도 과학적 근거와 수행 방법이 궁금하다면 지난 영상들을 한번 살펴봐. 그러면 오늘 영상 속 실천 방법 중에서 한 가지를 딱 골라서 오늘 바로 실천해보고 느낌이 어땠는지 댓글에 남겨줘. 여기는 너희를 위한 안전한 공간이고 내가 댓글들 다 하나씩 읽어볼게. 그럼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길. 나는 너를 사랑해.